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러버스 소속 청소년 소모임 퍼플즈 리더 최예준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퍼플즈에 대해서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저희 퍼플즈는 대전을 노래하는 자주빛 지지자들이라고 해서 퍼플즈라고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연령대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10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초등학교 지금 고학년부터 고등학생까지 전체적으로 받고 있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예준이는 지금 혹시 몇 학년이에요?
저는 중학교 1학년, 네.
중학교 1학년? 오, 축구를 그럼 언제부터 보게 된 거예요?
처음 저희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대전 축구를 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괜찮아. 예전 천천히 편하게 먹으면서 해도 돼요?
네. <laughs>
마시고 마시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마시고 너무 긴장하지 말고 어차피
지금 가장 어린 친구는 초등학교 4학년부터 있는 것 같아요.
그럼 나이가 많으신 분은
고등학교 2학년까지 초등학교 4학년.
성인이 되면 졸업을 해야 하나요?
그래서 저희도 이렇게 모임 내에서 <laughs> 많이 주된 토론 주제 중에 하나인데 계속 뭐 그래도 중심을 잡아주는 어른이 필요하다라는 입장과 그래도 졸업을 해서 다른 모임으로 이렇게 넘어가자, 그거는 아직도 저희는 확실하게 결정하지 못했고 아직 고민 중에 있습니다. <laughs> 네.
그 고등학교 2학년 형이
뭐 한 내년에는 결론을 내야 하지 않을까.
퍼플즈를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한 계기가 따로 있을까요?
일단 저는 또래들끼리 같이 놀 수 있는 모임을 만들고 싶었고, 솔직히 그리고 저희 중학생 나이대에서 아직 들어갈 수 있는 모임이 거의 별로 없어서 제가 그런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모임을 들어가고 싶은데 지금 들어갈 수 있는 모임이 많지 않다. 그래가지고 그런 친구들과 함께 만들게 된 게 퍼플즈인 것 같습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B팀 응원을 다니게 된 거예요?
저는 사실 저 그냥 개인적으로 혼자 4월쯤에 퍼플즈가 생기기 전에 혼자 한번 경기를 가장에 갔었는데 거기 계신 친구 한 명이랑 그 어른 한 분이 갑자기 급결성돼서 오늘 한번 응원을 해보자 <laughs> 해가지고 그때부터 응원을 시작해서 퍼플즈 만들게 되면서 퍼플즈도 거기서 응원을 해보면 어떨까 해서 다 같이 B팀 응원을 해보게 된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지금 우리 10대 친구들이잖아요.
네.
그렇게 원정은 어떻게 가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가거나 아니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버스를 타고 가거나 그런 경우도 있었던 것 같아요.
B팀 경기 응원할 때 A팀 경기 응원하는 거하고 좀 차별점이 있을까요?
뭐 목소리가 더 B팀이 작기 때문에 찾아오시는 팬분들도 더 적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저 큰 목소리가 <laughs> 요구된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탐이나 이런 것도 가서 직접 치고 그래요?
저희 자체적으로 구매한 악기도 있고 대전 러버스 현장팀에서도 현장팀 소속된 멤버들이 있어서 이렇게 같이 도움을 받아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도 돼. 그러면 우리 퍼플즈는 MBTI로 표현을 한다면 어떤 MBTI 같은지?
저희는 아직 다 들어오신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직은 조금 소극적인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표현해보자면 ISFP로 표현해볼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점차 이래 기간이 지나가면서 E로 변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됩니다.
퍼플즈 친구들 혹시 지금 어디에서 주로 응원을 해요?
지금은 아직 저희가 올해 시작됐다 보니까 같이 앉아서 하는 그런 문화는 아직 활성화되지 않았는데 그런 것도 계속 해보려고 지금 계속 다 같이 얘기를 해보고 있고,
몇 명 정도 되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20명, 25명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많이 관심을 가져주셔서 <laughs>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준이가 추천해주고 싶은 다른 어른 소모임이 있을까요?
저는 뭐 많은 모임, 좋은 모임들이 있지만 일단은 GFC, Glory for Citizen, 거기 그 모임 굉장히 경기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경기장 밖에서도 모임 활동을 굉장히 하시는 것 같고 되게 분위기가 가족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서 굉장히 보기 좋아 보이고, 그리고 UFS도 지난번에 한번 하셨지만 <laughs> 되게 좋은 모임인 것 같습니다. 네.
퍼플즈는 지금 회비나 이런 게 있는지.
네, 저희가 최근부터 받기 시작했는데 1, 3, 6, 9월에 네 분기로 나눠서 5,000원씩 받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일단 리더는 만든 예준이가 <laughs> 그죠?
네, 일단 올해 생겨서 리더는 제가 하고 있는데 내년 1월에 한번 다시 투표를 할 예정이고요.
오.
그 1년 주기로 바꿀 생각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퍼플즈를 상징하는 응원가나 문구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 것 같은지.
저희는 일단 문구는 저희 배너 문구인 자주빛 전사들과 함께 뛰는 퍼플즈, 그거를 지금 메인 모임 문구로 생각하고 있고요. 그게 가장 저희의 살짝 모임의 모티브를 많이 담아주는 문구 같아서 좋고, 응원가 같은 경우에는 대전 청춘가가 <laughs> 네, 저희는 가장 상징할 수 있는 응원가입니다. 아, 근데 다른 분들 다 잘하셔가지고
아니야, 잘하고 있어. 예준 어떻게 더 잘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옷도 오늘 유니폼으로 갈아입고 온 거야?
예, 입고 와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저희는 지난번에 뭐 이런 걸 꼽을 수 있겠는데, 지난번에 경기를 끝나고 회식을 갔는데 뭐 되게 저희끼리 갈 수 있는 음식점을 찾다가 그 두끼 떡볶이에 가가지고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laughs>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퍼플즈로 삼행시.
한 번만 폰을 <laughs> 휴대폰.
퍼플빛 대전하나 시티즌 전사들이
그,
플레이하는 것을 응원하면서
즈.
즐겁게 응원하는 <laughs> 대전하나 시티즌 대전러버스 소속 청소년 소모임 퍼플즈입니다.
오, 잘했다, 잘했다. 약간 줄 약간 욕 같긴 한데.
<laughs>
줄 욕 알아요? 그렇구나. 앞으로 그럼 우리 퍼플즈는 어떤 supporting 방향, 어떤 supporting을 하는 그런 소모임이 됐으면 좋겠어요.
저희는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강성을 목표로, 울트라스 목표로 했는데 아직 나이도 어리고 아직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좀 가족형 분위기인 것 같고 이제 점점 성장해 나가면서 <laughs> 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laughs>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예준이가 생각했을 때 가장 근접하고 싶은 강성의 소모임이 어딜까요?
UFST가 네, 예전에 이렇게 활동하셨던 것도 같이 보면서 진짜 UFST가 가장 저희의 목표에 부합한 <laughs> 강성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UFST 말고 옛날 UFST?
지금 UFST는 좀 살짝 뒤로 빠져 계신 <laughs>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가입 링크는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있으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셔서 많이 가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픈 채팅방도 있나요?
오픈 채팅방도 있습니다. 저희 모임 리더들끼리 일단 가입 신청 넣어주시면 저희가 한번 얘기를 해보고 <laughs>
일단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들어가서 문의를 주면 되는 거죠?
네, 문의사항 있으시면 DM이나 이런 걸로 주시면 <laughs> 친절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퍼플즈에 가입을 하고 싶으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문의를 주면 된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인스타그램에 문의만 주면 내가 누구든 10대기만 하면 다 가입이 가능한가요?
네. 일단 저희는 K리그에서는 대전만을 응원해야 돼. 대전 말고 다른 팀을 응원하시게 되면 그거는 모임 활동이 좀 힘드시고 그 S석에서 활동하시면 좋겠고요. 일단 네, 그렇게 10대셔야 되고 그러시면 가입이 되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런 분들이 없겠지만 뭐 해를 끼치거나 이런 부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것도 네, 보고 있습니다.
예준 리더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다면 말씀 한마디 해주세요.
퍼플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laughs> 네, 많은 관심과 많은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